CIMOM PLC, PLC-S CPU, CM3, 에스피 삼십이 MDT 위치 결정 운전 정보입니다. 어, 주 파라메타 설정에서 CDOC address를 육백 번으로 넣으면 요 육백 번 word의 제어 flag, 육백일 word의 상태 flag, 육백이, 삼의 현재 위치, 육백사, 오의 현재 속도, 그리고 육백팔의 인칭 이동량, 육백구 word의 에러 코드가 할당이 되고요. 그 육백 번, 육백 번 word 제어 flag에서 첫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영 비트는 enable, 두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일 비트는 감속 정지, 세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이 비트는 비상정지, 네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삼 비트는 정방향 jog, 다섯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사 비트는 역방향 jog, 그리고 쭉 가서 어, 열여섯 번째인 육백 점 F 비트는 에러 리셋 어, 제어 flag가 할당이 됩니다. 이 비트 값을 이 십육 진수 값으로 표현해 보면 이 육백, 육백, 디 육백 번 word에 공공공일, 일이 들어가면 enable이 되고요. 공공공삼이 들어가면 감속 정지가 되는데 비트 두 번째 비트니까 인데 여기서 enable이 된 상태에서 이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일하고 이 더하면 삼이 들어가서 감속 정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비트는 사지만 사, 일 또 enable이 된 상태에서 비상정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 사 플러스 일 해서 오, 육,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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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넣었을 때 비상정지. 그리고 네 번째 비트 육백, 육백 디 육백 점 삼에 일이면 팔인데 enable이 된 상태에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역시 공공공구를 디 육백 번 word에 놓으면 정방향 jog, 다섯 번째 비트인 육백 점 사 비트의 일, 그러니까 십육 진수로 표현하면 공공일공인데 enable이 된 상태에서 어, 정, 어, enable 된 상태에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공공일일을 넣으면 역방향 jog 운전, 그리고 마지막에 일, F에 일이 들어가니까 enable이 된 상태에서 역시 어, 실행이 돼야만 에러가 리셋이 되니까 팔공공공일 십육 진수를 디 육백 번의 word에 넣으면 에러 리셋이 되겠습니다. 이 운전 정보를 실제적으로 PLC ladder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이와 같이 되고요. 어, 첫 번째는 그냥 접점 신호로 피엘씨에서 servo on 출력을 보내고 서보 드라이버에서 입력을 받으면 servo on이 되고요. 그리고 요 jog 운전 같은 경우는 일단 인칭 이동량 디 육백팔에 영을 놓고 공공공구를 육백 번에 넣으면 정방향 jog, 역시 역방향도 인칭 이동량에는 영, 그리고 디 육백 번 워드에 공공일이를 넣으면 역방향 jog 운전, 그리고 감속정지는 육백 번에 디 육백 번 워드에 삼을 넣으면 감속정지 운전입니다. 어, 인칭 운전은 jog 운전하고 똑같고요. Jog 운전 같은 경우는 인칭 이동량이 영이지만 인칭 이동량은 여기 별도의, 그러니까 우리가 인칭 이동시키고 하는 위치에 대한 펄스 값을 넣고 펄스 육백팔에다가 입력을 하고, 어, jog 운전을 하면 인칭 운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에러, 에러 리셋은 팔공공일 십육 진수를 육백 번에 넣으면 에러가 리셋이 되겠습니다. CIMOM PLC, PLC-S CPU 전용 명령어입니다. 피에스티알티엔 명령어이고요. 참고적으로 CIMOM PLC 프로그램 도움말에 피에스티알티엔 같은 경우는 직접 기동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피에스티알티엔 같은 경우는 저장되어 있는 위치 데이터 기반으로 운전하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간접 기동이라는 명칭이 맞은 것 같고요. 그래서 간접 기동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명령어 표현은 이와 같이 하고요. 여기서, 어, 엔원, 엔투, 엔쓰리가 있는데 엔원 같은 경우는 피엘씨 에스의 경우는 영 넣고요. 피엘씨 에스의 경우는 영으로 지정하기 때문에 십육 진수로 에이치 공공공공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엔투 같은 경우는 위치 결정 데이터 번호 일 넣으면 일이 실행되고 이 넣으면 이가 실행됩니다. 그리고 여기 구백일, 구백이는 원점 복귀 명령어인데, 어, 위치 결정 프로그램 상에서 원점 복귀를 사용한다고 이렇게 체크를 하면 요 명령어를 사용, 어, 구백일, 구백이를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사용하지 않, 않다고 체크를 하지 않으면 요 두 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위치 결정 프로그램에서 어, 위치 데이터 설정할 수 있고요. 어, 여기 요 탭, 요 탭을 누르면 이와 같은 창이 나오는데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있고 여기 이제 이 값들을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제어 방식에서 연속 위치 제어라고 설정을 하면 일 번이 실행되고 나서 다시 이 번으로 넘어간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요 독립, 독립 제어라는 말은 그러니까 만약 삼 번을 실행하면 삼 번에서 끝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축 보관, 보관 축 지정, 뭐 보관 작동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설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가속 시간, 감속 시간 일 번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십 밀리세컨드로 설정했던 값 쓰는 거고요. 제어 카드 같은 경우는 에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절대, 그 다음에 아이엔씨 같은 경우는 상대 위치, 그리고 dwell time 같은 경우는 천 밀리세컨드니까 요 명령어가 실행되고 난 다음에 일 초 동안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운전속도 목표 위치가 있는데 여기서 만 넣으면 우리가 이천이 한 바퀴니까 다섯 바퀴 돈다는 뜻이고요. 초당. 그리고 오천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바퀴, 그리고 삼만 같은 경우는 열다섯 바퀴가 돈다, 열다섯 바퀴, 초당 열다섯 바퀴의 속도로 돈다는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그리고 목표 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 한 바퀴고 한 바퀴가 오 밀리미터 간다고 했을 때 이만을 넣었을 때는 오십 밀리미터 가는 거고요. 이만 오천 넣었을 때는 육십이 점 오 밀리미터, 사만 오천은 백십이 점 오 밀리미터 이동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 pos, pos, C, P O S C T R L 명령어이고요. 요 명령어는 직접 기동 명령어입니다. 요 표현은 역시 엔원, 엔투, 엔쓰리로 하는데, 어, 엔원 같은 경우 피엘씨에스의 경우 영으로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엔투, 엔투에 이제 엔투에서, 엔투에서 요 엔투를 디 백이십으로 하면 디 백이십에 일을 넣으면 일 번 축이, 일 번 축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디 백이십일 같은 경우는 보조 명령 코드, 보조 명령 코드인데, 보조 명령 코드가 십 번인 같은 경우는 여기 요 책, 요 데이터상에서는 간접 기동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냥 직접 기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직접 기동을 의미하는 거고, 일 번 같은 경우는 현재 좌표 변경.
그리고 백, 디 백이십이 같은 경우는 제어 코드를 넣고요. 여기서 에이치 공일공공은 에이비에스 절대 위치 운전한다는 의미이고, 이 제어 코드를 보면 요 에이비에스 앞쪽 두 개가 앞쪽 두 개, 뒤쪽 두 개인데 요 공일, 공일이 이제 에이비에스 운전이고 공오 같은 경우는 아이엔씨. 요 뒤쪽도 이게 조합해 가지고 뭐 제어 방식, 그 다음에 뭐 감, 가감속 시간 같은 것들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디 일이사 같은 일이사에는 dwell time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디 일이육은 속도, 여기는 더블 워드로 넣어야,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디 일이팔 같은 경우는 위치, 여기서 디 일이육에 이만을 넣으면 초당 열 바퀴로 운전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오만 넣었을 때는 뭐 열 바퀴, 열 바퀴, 어, 여기 백, 백인데 백이십오, 열 바퀴 돈다는 뜻입니다. 피엘씨 어, 위치 결정 프로그램에서 설정했던 제어 플러그를 통해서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일단 여기서 servo on, servo on, 접점 신호로 servo on 했고요. 그리고 여기 jog 정방향을 실행해 보면 초당 다섯 바퀴로 정방향, jog 정방향 운전이 되고요. 감속 정지하면 정지되고, 그리고 다시 역방향 jog 운전하면 초당 다섯 바퀴로 역방향 jog 운전은 되고요. 다시 감속 정지하면 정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inching 속도는 inching 값만큼만 이동하는 것으로 지금 한 바퀴만 돌게 여기 값을 줘놨고요. 정방향 inching 운전을 하면 초당 한 바퀴만 딱 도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역방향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러가 떴을 때, 에러가 떴을 때 H 어, 십육 진수 팔공공일을 디 육백 번 워드에 넣으면 에러가 리셋이 되겠습니다.
CIMOM PLC PLC-S CPU 전용 명령어 CICOM 프로그램으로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일단 제가 작성을 해 두었고요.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어 먼저 POS CTRN 명령어이고요. 엔원, 엔투, 엔쓰리. 엔원 같은 경우는 PLC-S 같은 경우는 영 넣는다고 하였기 때문에 에이치 공공공공 십육 진수로 표현했고요. 그리고 엔투 같은 경우는 디 백사십 word, 그 다음에 엔쓰리 같은 건 엘 공공, 그리고 디 백사십 word에 일 넣는다는 것은 일 번 축, 그러니까 X축을 제어한다는 뜻이고요. 디 백사십일 word에 일 넣는다는 것은 현재 좌표 변경이고요. 그리고 디 일사이에 영 넣는다는 것은 현재 좌표를 영으로 하겠다. 그러니까 현재 좌표를 영으로 설정하겠다는 의미, 약간 원점 설정하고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에스티알티 원 같은 경우는 일 번 축에 대한 간접, 어, 간접 기동 명령어이고요. 이것도 엔원, 엔투, 엔쓰리가 있는데 엔원 같은 경우는 PLC-S 같은 경우는 영 넣었으니까 에이치 공공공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치 데이터 일 번을 실행하겠다 의미고, 요 결과가 엘 삼십에 저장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직접 기동 POS CTRN 명령어이고요. 이것도 엔원, 엔투, 엔쓰리. 엔원 같은 경우는 PLC-S 같은 경우는 영이니까 에이치 공공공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투, 엔쓰리, 요 엔쓰리에 요 결과값이 저장된다는 뜻이고요. 디 백이십 word에 일을 넣는다는 것은 일 번 축, 즉 S축을 직접 기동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디 일이이 같은 경우는 명령 코드 십, 그리고 디 일이이 word에 에이치 공일공공은 어, 절대 운전하겠다, 절대 위치 운전하겠다는 어, 제어 코드고요. 그리고 요 디 일이사 dwell time 오십 밀리세컨드, 그리고 디 일이육에 어, 육천, 육천이라는 값의, 값의 어, 속도값, 속도값이 들어가고요. 더블 word로. 그리고 디 일이팔 같은 경우는 어, 위치값, 위치값이 들어가는 어, 명령어입니다. 실제 시연을 해보면 먼저 어, 간접 기동하고 직접 기동 같은 경우는 어, 원점, 그러니까 원점을 잡아야 되고 위치를 잡아야 되니까 현재 위치를 영으로 하였고요. 그리고 어, 여기 위치 결정 프로그램에서 위치 데이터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간접 기동을 실행해 보면 어, 세 번 움직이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직접 기동 명령어 두 개 지금 입력해 놓고요. 보면 어, 삼십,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 육천, 육천, 육천 값, 그러니까 속도 육천, 초당 세 바퀴를 열 번, 열 바퀴 도는 거 일 번이고요. 그리고 어, 요거는 초당 어, 세 바퀴, 아홉 바퀴, 아홉 바퀴로, 그러니까 육만 갔다가 다시 세 바퀴, 초당 세 바퀴 속도로 육만 갔다가 일 번을 실행하면 그 다음에 초당 아홉 바퀴 속도로 원점으로 돌아오게 이렇게 두 개 만들어 놨습니다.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기동 이 번을 하면 세 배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겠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